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. 안녕들 하쇼. 오랜만에 또 야외 방송을 하는데 제 방송을 즐겨보던 시청자가 군입대를 한대요. 그래가지고 그거 축하해주러 가고 있습니다. 야, 근데 굉장히 멀다. 천안에서 2시간 걸리네, 2시간. 시청자 입대시킬 때 논산으로만 갔거든? 100만원 어떤지 또 모르겠네. 뭐 다 비슷하겠지? 세상에 재밌는 구경이 몇 가지가 있어, 그지? 싸움 구경, 불 구경, 남 입대하는 구경. 예, 굉장히 재미있는 구경이거든. 야, 거기 그 입대하는 친구들 내 머리 보면은 얼마나 자르고 싶어 할까?
약 1km 앞
아, 거기 가면 또 입대할 때 생각나겠네. 옛날 생각나겠어, 입대할 때. 여러분들은 입대할 때 어땠어? 나는 입대할 때 어머님이 우실 줄 몰랐는데 어머님이 우셔가지고 나도 존내 울었거든. 입대하기 전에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걔도 존내 울었거든. 야, 근데 100일 만에 애가 내가 살이 30kg 찌니까 돌변해가지고 바로 내가 이제 부대에서 이제 간신히 그 고참한테 허락받아가지고 전화할 수 있게 돼가지고 전화했더니 뭐야, 그러니까 아 뭐야, 나 서든어택 해야 돼, 끊어 하고선 바로 끊어버렸던 아주 그런 족같은 기억이 있어요. 여러분들은 어떠하셨는지. 에이? 원래 내가 다 해주려고 했거든. 훈련소 그 부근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사주고, 그 다음에 머리 바리깡으로 내가 손수 밀어주고, 헤이아치 컷 한번 만들어주고, 사진 찍고 밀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 훈련소 가면 필요한 것들 내가 사주려고 했거든. 근데 얘가 다 준비했대. 내가 할 게 없어 지금. 가서 그냥 존내 놀리고 와야지. 자, 눈을 감아봐. 앞이 보이니? 안 보이지? 그게 앞으로의 너의 인생이야. 지금 시계가 빨리 가는 것 같지? 지금 입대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가지?
약 700m 앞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거기 들어가는 순간에 국방부 시계는 멈춰있어. 국방부 시계는 멈춰있으니까 아주 느긋하게 훈련 잘 받고 몸 건강하게 오라고 막 이렇게 에? 하면은 그 친구가 굉장히 또 좋아하겠지? 진정한 남자가 되러 가는 거잖아요, 군대는. 그지? 남자 자격증 따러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축하 안 할 수가 없다고.
하이패스 도로는 1, 2, 7, 차로입니다.
야, 근데 이 날씨에 코로나에 입대하면은 얘 좀 고생 많이 하겠다. 어우, 토 나와. 잠깐, 이 날씨에 막 각개의 전투하고, 이 날씨에 행군하고, 이 날씨에 삽질하고. 나는 8월 군번인데 모기 존내 많았거든. 그 아디다스 모기 있잖아.
약 1km 앞 시흥 톨게이트입니다.
그 존나 한 방 물리면은 거의 혹 수준으로 나는 거.
통행요금은 900원입니다.
그리고 우리 때는 식중독인가 뭔가 걸리지 말라고 뜨거운 물 줬단 말이야. X같았어. 더워 뒤지겠는데 물 펄펄 끓여서 줬단 말이야. 그러면서 조교가 하는 말이 뜨거운 물이 오히려 갈증 해소에 더 도움이 된다. 지네들은 거 냉장고에 있는 존나 막 시원해 보이는 그 김 서려 있는 거, 왜? 그 페트병에 담아가지고 그거 처먹고 있고, 우리 주전자에 펄펄 끓은 거 막 그딴 거 주고 앉아있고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입대라고? 군대 잘 갔다 오라.
<laughs> 악마다, 악마. 요즘 훈련소에는 정수기 다 있고 막 에어컨도 있고 막 그런가? 야, 훈련소에 에어컨 있는 거 좀 에바 세바 아니야? 훈련소인데? 비 올 때 씨발 막 연병장 어? 앞으로 지침 뒤로 지침 존내 하고 기존에 입고 있는 군복 CS복으로 만들고 그렇게 하는 재미로 하는 게 훈련소인데 거기에 에어컨 설치돼 있고 정수기 있으면은 아, 그건 좀 에바야.
잠시 후 분기 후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양쪽 모두 주의해야 합니다. 이어서
아, 없어야 되는데 제발 없어라. 에? 다 그 친구를 위한 거야. 아주 그냥 용암 같은 물 한번 먹어봐야 아, 씨발 거 내 목젖이 이 정도를 견디지 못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사회에 대한 그런 어떤 감사함을 느끼지. 천장에 매달린 선풍기 그 더운 바람 나오는 거, 그 더운 바람도 존나 감사했단 말이야.
약 300m 앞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휴게소 지점입니다.
근데 뭐? 에어컨? 이? 아무리 씨발 세상이 좋았어도 뭐? 에어컨?
제일 개같은 신교육대 대역표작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휴게소 가서도 바람 쐬고 커피 또 마셔요.
새끼가 와서 실실조개면서 하는 말이 누가 강제로 군대 끌고 왔습니까? 당당하게 나라 지키려 왔지.
아!
그 안에 수류탄 마렵더라.
아, 존나 기억나, 저 멘트. 에? 와, 씨발! 가고 싶어서 온 것도 아닌데, 누가 끌고 왔냐고 막, 저지랄 떨 때. 자, 그렇게 말하는데 입에다가 막 수류탄 넣고 싶었어. 핀셋 뽑아가지고. 너 도착했니? 오늘 입대하는 친구가 녹즙을 쳐 마시는 우리 매기거든? 일단 입대 축하한다고 박수 한 번씩들 부탁드려요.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어. 너는 외롭지 않을 거야. 뭐? 18개월? 이런 18개월밖에 안 돼? 야, 나 때는 막 군대 존나 줄였다고 해가지고 얼마나 줄었어요? 에? 29일? 거의 뭐 그거밖에 안 줄었는데 뭐? 18개월? 와, 진짜 의처에 군의가 없네 진짜. 아, 그리고 요즘에 자대 가면 핸드폰을 다 지급한다며, 개인용 막 그 핸드폰 막 다 지급한다며, 무슨 FBI야 뭐야. 아, 군대는 딱 그 뭐야, 현대 문명과 단절되는 그 맛에 항상 감사하면서 지내야 되는 게 군대인데, 이거는 사회와 이제 연결이 돼버렸어, 군대가.
군대가 이제 사회에 연결이 돼버렸어. 군대에서 뭐 방송도 볼 수 있다며. 요즘 군대 월급도 짭짤하니까 기대는 내가 별로 안 해. 에? 병장 월급이 현재 뭐? 50만원? 야, 씨발거. 나 때 얼마요? 나 때는 9만 얼마였나? 기대해, 임마, 기대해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근데 병장 몇 달 안 하잖아요.
아, 요즘 군인들 병장 몇 달 하는겨? 라떼는 이등병 6개월, 1등병 6개월, 상병 6개월, 병장이 5개월이었나? 내가 한 달 줄어가지고 병장 5개월이었어?
난 668에 6이었는데.
그 혹시 전투복이 그 녹색 단색, 녹색으로 된 막 단색 그거 아니죠? 개구리 아니고 막 그 단색 아니야, 단색? 그 막 그 계급장 노란색으로 돼 있고. 회색 활동복? 회색의 활동복은 아직 이 무리에 끼기에는 조금 너무 어린 양스가 아닌가 생각이 돼. 여기 다 막 그 뭐야, 떡볶이에다가 곤색에다가 아주 그냥 화려한 인간들 많거든. 어디 회색 나부랭이가 어른들 대화하는데 막 끼려고 하고 자빨. 일병 달 때까지. 야, 나도 그랬어. 나도 이등병 때 절대로 그 혼자 못 가게 하고 고참 하나 껴가지고 그 뭐야, 고참이 데려가주면 가고, 전화도 고참한테 허락 맡아서 해야 할 수 있었고, 일병 돼서야 이제 혼자 갈 수 있었지.
요즘 군대에서 폰 들고 화장실 가서 우회대.
그래, 폰만 있으면은 못할 게 뭐 있어. 라떼는 뭐 핸드폰이 뭐여, 그냥 믹심 하나로 모든 것을 버텼지. 야, 요즘에는 막 그 영상 보면서 다 하겠네. 에? 아, 그리고 그 뭐지? 그 훈련소에서 담배를 못 펴가지고 이제 훈련 끝나고선 담배가 이제 존내 피고 싶잖아? 자대를 가니까 이제 고참들이 신병! 담배 못 폈지 하면서 담배 한 갑씩 주는데 씨발 막 그때 진짜 농담 아니라 거의 두 갑을 핀 것 같아. 자대 가자마자. 야, 계속 사람이 바뀌어. 사람이 막 계속 바뀌면서 한 가지씩 막 주는데 그걸 어떻게 거부해? 설레이는구만. 간만에 부대를 방문하고 있어요. 백마! 그 입대하는 친구한테 잘 다녀오세요. 백마! 이러면은 나 살인당했지? 난 매일 군대 가는 버스 안에서 <laughs> 그거 가가지고 간부한테 좀 인사 좀 해야겠다. 백마!
수고하십니다. 우리 애기 좀 잘 좀 봐주셔. 앵마. 이렇게 하면은 아주 잘 봐주겠지? 감사해. 감사해, 나한테. 내가 아주 잘 말해놓을게. 에? 조교 한 명 잡아서 잘 말해놓을게. 입대하는 메기 새깽이라는 친구가 있는데, 에? 나랑 굉장히 나 방송한 사람인데, 그거 되게 친해요. 그거 잘 좀 봐주죠. 에? 이러면서 하면 이제, 잘 봐주겠지? 맨날 볼 거야. 막 그 뭐요, 지통실도 불려가고 막 맨날 볼 거요. 분대장 뭐 그런 거 시키고, 소대장 훈련병인가? 소대장 훈련병 그거 같은 거 그거. 아, 나 훈련소에서 소대장 훈련병 했었는데 괜히 나댄다고. 자가소 나 운전 중에 혈압 오르게 하지 마.
야, 니가 맨날 보는 사람 스판다. 이 사람이 이길 때마다 초코파이 한 개씩 먹는 거야, 알겠어?
<laughs> 초코파이 한 개씩.
약 700m 앞 100km 구간.
초코파이 한 개씩. 그것도 한 입에. 한 입에 먹어야 돼. 나눠 먹는 거 안 돼. 한 입에. 그 뭐야, 요즘에도 훈련소에서 그거, 그 뭐야, 죽이? 죽이 다나 그거? 개 거지 같은데, 진짜. 바느질. 난 바느질이 정말 짜증났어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? 오바의 로큰가? 야, 씨, 그거 나는 인생 살면서 바느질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걸 하래. 그것도 뭐야, 그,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맞춰야 돼. 그 숫자를 맞춰야 돼. 그 꼬매는 거 숫자. 그거 안 맞췄다고 빠꾸 먹고 막 다시 뜯고 막 계속하고 막 그랬거든. 지금 이거 입대하면 일단은 막 그 뭐요, 신체 검사에 뭐 인적성 검사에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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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 나와. 아우 보급품 빨 거 막 그 존내 많은 거 막 이렇게 막 들고 다니면서 그거 보급 하나씩 받고 막, 야, 생각만 해도 야, 그 보급품 받고선 사이즈 안 맞으면은 다시 교환하러 가야 되거든. 그 절차도 존내 귀찮아. <laughs> 군대는 모든 절차가 다 같아.
구간입니다.
전투화 있지? 전투화 네가 평소에 신던 거보다 한 5cm 정도 큰 거를 받으라고.
하이패스 차로는 1, 2, 6, 7 차로입니다.
예? 사회에서 신던 사이즈로 받으면은 아주 불편해. 존내 불편할 거야. 행군할 때 발 막, 막 거의 주먹만한 막 물집 잡히고 막, 예? 그, 조금 더 큰 거 받아.
톨게이트입니다.
빨래할 때는, 와, 그 세탁기.
요금은 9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1, 2, 3, 6, 7 차로입니다.
집에서 막 부모님이, 막 빨래 막 해주고 막 그렇게 하고 막 그러지? 군대에서는 빨래만 문제가 아니야. 니 거 없어지잖아? 바로 빨 거기 막 장교, 부사관한테, 뭐 속옷 같은 거 하나 없어졌으면 보급 없어졌다고 존나 욕처먹고 얼차려 받고, 아우, 그거 막 없어지면 누가 막 서로가 막 세벼가거든? 매직으로 이름 존나 크게 써놔야 돼.
야, 그리고 생각나는 게 훈련소에서 만약에 사격을 하는데 탄피가 없어졌다면 아오! 그날 하루 그냥 조졌다고 생각하면 돼.
중대 도시 원인데. 아때는 빈 페인트통에 물 담아서 세제 푼 다음에 빨래 담그고 헹구는 게 끝이었는데.
대체 어느 시대를 사셨던 분입니까? 삼청교육대 갔다 오셨나? 그 식판 막 플라스틱, 그 녹색 플라스틱 그거 아니에요? 그 있잖아, 그 무슨 공화국 있잖아. 거기서 이제 삼청교육대 나오거든? 거기서 먹던 그 플라스틱 그 식판, 그 식판 썼을 수도 있어. 야, 요즘 군대 통신보 하나 하고 여보쇼 이러는 거 아니야? 암구호 씨발 막 카톡으로 금일의 암구 단톡방 만들어가지고, 중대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암구호 막 카톡으로 막 얘기하는 거 아니야? 우리 때는 진짜 암구호랑 그 다음에 그 뭐요, 식사 메뉴 못 외우면 됐어 진짜. 식사 메뉴 못 외웠는데 거기서 코다리 강정 나오면은 진짜 중대 뒤집어졌어요. 야, 부대가 거의 다 오고 있어요 지금. 고양시다, 고양시. 고양시는 고양이들이 많나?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만약에 고참이 이따위 개그를 해도 웃어야 되는 게 군대야.
약 1km 앞 고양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
톨게이트의 유래가 뭘까? 톨이 게이였나? <laughs> 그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.
우회전입니다.
중대장한테 그 게임톡 잘못 보내는 그런 병사가 있지 않을까? 게임 존나게 하고 있는데 모르고 중대장 초대했어. <laughs> 대대장 초대하면 진짜 난리 나는 거지요.
그럼 대대장이 옳거니 너 게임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본인 폰 던져주면서 리니지엠 앵벌이 시키겠지.
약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주말 순사.
아니야. 그러면은 해피엔딩인데 중대장을 불러가지고 이 병사가 아주 게임을 좋아하는 것 같아. 프로게이머 해도 되겠어. <laughs> 이러면 씨발 이제 중대장 내리사랑. 이 병사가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. 나한테 실수로 이런 거를 보냈더라고. <laughs> 아, 중대원이 패기가 넘쳐. <laughs> 막 이러면서 이제요. <laughs> 그게 제일 무서운 거야, 그게. 야, 그리고 그 뭐야, 갑자기 부대에서 잘 이제 개인 정비하고 일과 그 뭐야 개인 시간 보내고 있는데 사단장 방문한다고 할 때 이제 막 미싱하고 벽에다가 막 구두약 바르고 막 별 지랄 다 하고 사단장 와가지고 여기는 화분이 아주 아름답네. 저쪽에도 조금 화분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면은 이제 막 거기에다 막 나무 심고 막 난리 나지 이제. 사촌 동생 군대 간데 미싱 강요 안 된다고? 그게 군대야! 군대가 군대다워야지!
약 1km 앞 우회전입니다.
그게 무슨 군대야. 그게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? 아니 이게 나라야. 나라가 지금 씨발 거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 에? 밖에 있을 때의 감사함을 느끼라고 군대 가는 거 아니야? 삽질도 바뀌었다고요? 요즘에 무슨 크레인으로 하나? 에? 진짜 크레인을 대동한다고? 와, 나 때는 씨발 막 진짜 진지공사할 때 막 고참들이 야, 너 우리가 저 산 깎을 수 있을 것 같아? 못 깎을 수 있을 것 같아? 군인은 다 할 수 있어. 이 소리 들으면서 삽질 존나 했거든? 근데 뭐? 크레인? 예? 일광소독도 안 해? 설마? 야, 우리 틈만 나면은, 어? 틈만 나면은 일광건조하라고 그 뭐야, 매트릭스랑 그 뭐야, 그 침구류 다 밖에다가 존나 그 각 세워가지고 막 세워놓고 그 지랄하고 막 그걸 몇 번 했는데 그거 한다고 요즘에. 야, 백마부대 처음 가보는데 어떻게 돼 있을지 궁금하네. 시설 막 진짜 거의 막 5성급 호텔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 막 군대 요즘 막 빌딩 있는 거 아니야? 빌딩? 엘리베이터 있고 막 씨. <laughs> 야, 취사병들 막 그 뭐야 나비 넥타이 하고 <laughs> 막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막.
이전에 대대장이 뭐 불편한 거 없냐고 물었는데 한 병사가 비데가 필요합니다. 그랬다고 들었는데.
아, 우리 부대가 그랬어요. 우리 부대 대대장 바뀌었는데 대대장이 막 마음의 편지 보고선 좀 많이 들었어. 풀스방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풀스방 설치하고 막 그랬어, 대대장이. 뭐 그거는 괜찮았거든? 근데 그 연병장 모래가 조금 축구하기에 불편합니다 해가지고 해수욕장에 있는 모래를 막 그 뭐야 덤프 트럭에 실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우리가 막 다 그 나라시 작업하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. 그 새끼는 진짜 죽이고 싶었어. 씨발 새끼. 야, 그리고 요즘 군대 막 그 뭐야 어? 싸지방 설마 막 i7 막 어? CPU에다가 어? 막 2000대 그 뭐야 그래픽카드 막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막 게이밍 모니터에다가 막 <laughs> 요즘 너무 좋았다니까. 야, 여기 그 뭐야 닭곰탕 전문점 있거든? 닭곰탕? 야, 군대 닭곰탕이랑 과연 다를까 저거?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나 때는 그 닭곰탕이 거의 무슨 타이어였어. 타이어. 그냥 뭐 타이어를 씹어먹는 느낌이었거든. 여러분 때는 어땠나 모르겠어. 존나 퍽퍽했어. 씨발 진짜. 목적지가 왜, 야, 보인다, 보여. 짧은 인간들 보인다, 에? 야, 크리링들 보여, 크리링들. 맞박에 점 6개는 없겠지? 백마 신병교육대대 행사 참석 차량은 비상등을 켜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비상등 켰어요! 나 행사 참석하러 온 사람이야! 에? 양해부터 차량 정차 후 가족은 내리, 친구는 내리지 마시고 입영한 인원만 존나 무섭겠다. 가족끼리 탔으면은 입대하는 친구만 내리래. 입대하는 친구들만 따로 내리네? 따로 내려가지고 뭐 단체로 뭐 연습하나? 아, 눈부셔! 아, 눈부셔! 머리가 짧아가지고, 아우, 햇빛에 머리가 반사되고, 어우, 눈부셔. 기억 폭행을 시켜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입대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런 곳을 보셨을 겁니다. 절대 사회랑 단절되어 있을 것 같은 이 숲들. 백마 신병교육대대 이병을 환영합니다. 어?
4개.
아, 외기야? 이 친구라네?
나 혼자 그렇다고.
우리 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줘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이 젊은 친구가 입대를 하는 시청자란 말이지.
안녕하세요. 오늘 맥이 친구예요. 오늘 입대하는 친구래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. 아, 형이 또 이렇게, 축하해주러 왔지.
군대 좋아졌대.
네가 진정한 그 어떤 남자의 길로 간다고 하길래 이렇게 축하 아닐 수가 없어요. 어? 웃음소리 듣고 힘내가지고 열심히 훈련하란 말이야. 아이고, 여자친구분 상심이 크대. 아, 잠깐만. <laughs> 마음이 아프시겠어요. 예. 머리 한번. 아이, 야, 눈부셔. 아이, 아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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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야, 야, 빨리, 썼어. 아, 눈부셔. 아우. 여하튼 이 친구가 오늘, 아주 멋지게 입대를 한다고 해요, 여러분들. 많은 박수를 부탁드리고, 잘 다녀와라.
안 돼.
응원 메시지 남겨주면 이 친구가, 정말, 나 입대할 때 외롭지 않았구나 하고선 그렇게 느끼면서 잘 입대할 거예요. 예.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. 야, 부대 보니까, 야, 되게 깔끔해. 여러분들 부대가, 아니, 나 무슨 뭐 고등학교인 줄 알았어. 여기 막 엘리베이터 있는 거 아니야?
어머니가
국방의 의무 축하해. 드디어 멋진 남자 되는 거야. 정신 좀 차리겠구나.
와주셔서 고마워요.
아니야. 일단은, 아니, 너 그 뭐야, 이따가 입수하는 거까지 볼 거야.
다음에, 아, 그래요? 아, 이건 사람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?
그럼. 나 못 들어가?
네. 지금 입대하는 사람들만 들어가라고 해가지고, 가족들 다 그거 하는 걸로 알고 있어.
가족들은 뭐 하는 거야, 그럼?
그냥 입구에서 빠이빠이 하는 거지.
입구에서 빠이빠이 하라고? 나 여기 왜 왔어?
나 보러.
이거 아니지! 내가 지금 천하에서 이 2시간, 지금 이거 잠깐 이거 보고. 알았어, 아버님 기다리시니까 일단 가고, 군대 잘 다녀오고, 어? 건강하게 잘, 몸 건강히 잘 다녀오고, 진짜. 어? 아, 통화 한번 하자. 하자, 씨. 잘 가.
바이바이.
그래, 고맙다. 잘 가, 건강히 잘 지내.
하, 야, 이게 진짜 가야 돼, 이거 이러면은? <laughs> 너무 허무한데, 이거? 아, 입도식을 봐야 되는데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 이거 봐야 되는데, 이거. 아, 야, 여기 무슨, 이거 호랑 있는 거 아니야, 여기? 딱 입구가 그 진지공사 가는 길 있잖아, 진지공사. 냄새나, 이 냄새. 군부대 특유의 그 숲속 냄새. 아, 이런데 근데 가다가 조심해야 돼. 왜냐면은, 그 뭐야, 가축 똥 밟을 수도 있어. 그 삽으로 이게 구덩이 파가지고 이제 똥 오지게 싸는 막 그런 장소일 수도 있어. 이런데, 이 경사진대가 딱 이제 앉아서 싸기 딱 좋아. 편해. 똥 냄새 나는데, 진짜, 농담 아니라 똥 냄새 나. 와, 이런 데서 PRI하고 막 저쪽 구석에서 담배 피고 막 딱 그건데, 이거? 이제 이거 여기는 지금 훈련 안 할 때가 지금 이제 비시즌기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고, 이제 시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잡초를 이제 손수 손으로 이제 다 뽑으면서 PRI 교장을 만들고, 여기에다가 이제 그 뭐야, 그 표적지 갖다 놓고, 이제 빠지게 이 더운 날에 막 엎드렸어, 앉았어, 그 전진 무의탕 막 하면서, 그러면서 이제 막 했던 그런 느낌 나. 야, 근데 진짜 이렇게 마무리라고? 아, 나 이거 힘들게 하는데, 진짜. 일단 배고픈데 그 주변에 뭐 식당 같은 데 한번 가볼까요, 여러분들?
그래요?
안녕하세요.
또 있으면 또 전화 드릴게요. 그냥 2호는 가요. 보다가 2호는 간다고요. 그럼 뭐.
오, 맛있게 나오는데? 야, 요즘 아니 뭐 식당들도 다 업그레이드 됐나? 군대가 뭐 업그레이드, 식당들도 다 업그레이드 됐나? 간이 좀 되어 있나? 이게 무가 들어있나? 그 맛인데? 묵국 맛인데? 어우, 질겨. 조용히 좀 질겨. 아야, 근데 나 더 이상 못 먹겠어. 나 배 아파, 갑자기. 아깝다. 아니야, 일단. 아, 맛있어. 맛있는데 배 아파가지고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안 되겠다. 오늘 점심은 왕갈비탕이다.
맛있는데 소비나 드시나요?
Great cheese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아줌마, 제가 30만 유튜버인데요. 여기 맛있다고 홍보 잘 해드릴 테니 좀 더운데 음료수 한 병 서비스 주세요.
예, 아, 감사합니다. 야! 너 뭐 하는 거야?
아, 화장실에서 안 들렸음 이응시오 이응.
정신 나간 말을 하고 있어. 아니, 화장실이 문이 열려있어. 열려있는데 내가 똥을 싸는데 설사가 나왔거든? 이 소리, 이 소리. 아, 이걸 안 내면은 쌀 수가 없는 똥이었어. 문이 열려있으니까 밖에서 다 들리는 거지. 아, 그리고 그 뭐야, 여기 갈비탕집 괜찮았어. 진짜 백종원 씨가 한번 와봐야 돼. 아, 물론 그 솔루션 하러. 아, 나 좀 자고 갈까? 좀 피곤하긴 하다. 자고 갈까 그냥? 여러분들 그 뭐야, 호텔비가 한 70만 8,620원 정도 되니까 빨리들 준비하셔. 뭐해? 내가 가격 말한 거 못 들었어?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저기요, 성금 모음 좋은데 코멘트라도 써서 해주세요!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야, 니 차가 월에 70이잖아. 차 안에서 자면 딱 그 가격이네. 아, 그 차는 너 자신에게 채찍질을 하기 위한 차였던가? 채찍에 맞아 뒤지게 생겼네.
Fuck you! 굉장히 아팠어. 좀 이번에 아팠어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저기 감사한데 좀 멘트, 코멘트. 왜 멘트를 쓰라고 있는 건데 그 멘트를 안 쓰냐고. 멘트 써줘, 멘트. 좋아, 여기 시원하겠어. 70만원짜리 내 차에서 좀 자다가 집을 갈게요. 그 뭐야, 입소식은 못했는데 그래도 봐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려요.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 뵐게요. 안녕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안녕.